태현님께서 초록뱀 미디어에서 십에서 십일 퍼센트, 삼화네트웍스에서 이십에서 이십이 퍼센트, 에스피에스는 끝없이 수익이 나오고 계시고, 현대해상 십 퍼센트, 삼천리자전거 십이에서 십사 퍼센트, 동화기업 십에서 십이 퍼센트, 아진산업 십이 퍼센트, 성도이엔지 오에서 육 퍼센트, 일성 팔 퍼센트, 원유 이티에프, 그리고 대한항공에서 계속 수익 난다 하신다. 엠알아이가. 원유 이티에프는 그때 내가 십만 주 단위로 산다 할 때 있잖아. <laughs> 그때 샀던 거를 턴도 계속 축소해 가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. 하여튼 잘하고 있어. 잘한다. 그 다음에 어, 삼천리 자전거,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이야기했잖아요. 그죠? 이거 잘했네. <laughs> 축하한다. 이것도 내가 주말에도 이야기했는지 몰라. 하도 종목을 많이 정신이 없어. 삼화네트웍스는 야, 유월 말쯤에 내가 캤던 종목인데 수익 많이 내셨네. 축하합니다. 나도 오늘 돈 많이 벌었어. 초록뱀 미디어는 저거 뭐냐, 어디냐, 요번, 요번 금토일에, 지난주 금토일에 추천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. 수익 내신 거 축하합니다. 우리 태님이 께서 S멤버 또 A멤버, 멤버 또 안 멤버의 종목에서 아름아름 전부 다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. 이야, 대단하다. 에스비에스는 왜 수익이 계속 나녹하면 저도 나고 있는데 매매 기법으로 이게, 이게 지는 거거든. 태님이 지금 매매를 굉장히 잘하신다는 거야. 전략이 진짜 좋다. 그러니까 에스비에스에서 끝없이 수익 내시겠지. 사람들은 막 열 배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거 아니죠. <laughs> 예, 진짜 잘하십니다. 예, 그리고 어, 뭐냐, 아진산업, 산업자 들어가는 종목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어. 그 왜 그러고 있까는 정부 시책하고 관계가 있는데, 아, 내 판단에는 그 중에서도 되는 종목이 따로 있고 안 되는 종목이 될 거야. 나중에 시간이 지나.